누가 봐도 못나 보이는 모습인데 이 모습이 어쩌면 진짜 나의 모습이 아닐까? 내가 나를 인정해주니까 내가 더 단단해지고 더 강해지고 뭔가 힘들어도 버틸 수 있는 힘이 더 많이 생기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못난 모습도 내가 잘 보듬어줘야 진짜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저는 자아 탐구를 하면서 어, 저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해보는 네, 작가 양정임이라고 합니다. 아, 네. 어, 이번 전시된 작품들은 어, 자아 탐구를 하면서 어, 제 스스로 느낀 어, 어떤 이야기들, 그리고 기록들, 흔적들을 표현해낸 작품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리즈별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우선은 공상 시리즈라는 작업은 어, 제 자신을 그리고 그 위에 감정적으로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색감으로 색지를 이용해서 콜라주 작업을 한 작품들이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채색이 들어간 작품들은 blossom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제가 조금 힘들었던 시기에 뭔가 힘든 부분들을 이겨내서 피어났으면 하는 바램들이 담긴 작업들이에요. 그래서 좀 암울한 색감들은 어, 그 침울함에 조금 더 제가 다가가서 나를 스스로 위로하고자 어, 했던 작업들이고, 밝은 색감이 있는 것들은 힘을 얻어서 그런 것을 원동력으로 다시 뭔가 일어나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담긴 작품들이라고 설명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자화상을 그린 지가 지금 음, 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림을 시작할 때부터 어, 인물을 있는 그대로 재현해서 사실적으로 재현하는 걸 굉장히 재밌어했고 좋아했고 계속 인물을 계속 이어 그렸는데 어느 순간 제 얼굴을 좀 들여다보기 시작을 했어요. 많이 접할 수 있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제 얼굴이라 제 자화상을 계속 그렸는데, 왜 내가 이렇게 나를 똑같이 그리는데 내가 좋아하고 있을까 의문을 품기 시작하면서 그 안에서 의미를 찾기 시작한 것 같아요. 초반에 자화상은 굉장히 이미지적으로 아름다워 보이는 자화상들을 많이 그렸어요. 그래서 전에는 제 자화상들이 굉장히 이목구비가 화려했다면 지금은 거의 묻혀있을 정도로 이목구비에 그런 뚜렷한 집중은 안 돼요. 제 스스로 제 못난 부분들을 좀 많이 드러내려고 일부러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못난 부분 드러내서 스스로 인정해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어, 제 나름의 색감 표현 방법이라고 하면 감정적으로 좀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 자화상을 그리면서도 저를 드러내긴 하지만 색깔로도 저의 모습들을 음, 드러내려고 노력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작업하고 있는 공상 시리즈가 가장 애착이 가기도 하고 요즘 저에게 가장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올해 새롭게 제가 도전하는 작업이기도 하고요. 기존에 해왔던 작업들이랑 느낌이 많이 다르기도 하고 색조각을 이용해서 제가 감성을 많이 드러내려고 부단히 노력한 부분들도 있는데, 근데 신기하게 이 작업을 하면서부터 어, 많은 기회들이 저한테 오게 된 것 같아요. 그 연계된 전시 중에서도 지금 제이디씨에서 했던 동행전과 함께 또 만나게 되어서 저한테 어쩌면 이 공상이라는 작품이 올해에 많은 좋은 기회들을 얻게 해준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여기 전시되어 있는 작품은 공상 시리즈이고요. 먹으로 제 자화상을 그리고 주변에서 발견한 색 조각들을 어, 부유하듯이 작품 안에 어, 구성을 한 작품입니다. 어, 이 색 조각들은 어떻게 보면 내 감정선이거든요. 감정의 색감들이 실제로 눈에 보이고 떠다니는 것처럼 내 주위를 맴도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실제하지 않은 그런 상상들이 내 주변에 일어나고 있다라는 느낌을 담고 싶어서 이 공상 시리즈 안에 어, 이 색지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 밑에 이 작품은요, 다른 작품이랑 다르게 먹을 먼저 칠해놓고 그 위에 오일 파스텔로 제 드로잉, 제 자화상 드로잉을 그림으로 배치를 해놨어요. 먹으로 제 자화상을 드러내는 데 반해서 이 작품은 새롭게 시도해 본 거고, 근데 이 작품을 계기로 또 다른 어떤 느낌이 어, 앞으로 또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이쪽 작업들은 제가 블라썸이라는 시리즈라고 명명을 했어요. 저한테 놓인 환경이나 시간이나 이런 감정적인 부분들에 어, 조금 안정을 취하고 싶은 마음들을 담아서 제작을 했고요. 요 앞에 있는 큰 작품은 어, 전면에 이제 보이는 얼굴이 제 실제 인물이고요. 하얀 도포를 쓰고 있는 다섯 명이 제 내면에 있는 자아의 모습이에요. 어찌 보면은 이 풍경 자체는 낯설지 않은 풍경이에요. 흔히 볼 수 있는 뭔가 풀밭, 나무들, 집들. 근데 저기 이제 멀리서 보이는 다섯 명은 이 익숙한 상황에서도 새롭게 국면하는 제 자신의 모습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 제목이 낯선 산책인데 어, 평범한 일상에서도 끊임없이 낯선 나의 모습을 발견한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두 작품도 블라썸 시리즈의 한 부분이고 피스랑 피어나소서라는 작업이에요. 제 안에 있는 뭔가 소망이나 바램들을 어, 바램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작업을 했고요. 어, 제가 이 작업은 누구나가 다 스스로 내 안에 어떤 신적인 존재 하나씩은 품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어, 나를 좀 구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아니면은 좀 그 바램들을 전달받았으면 하는 누군가를 품고 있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작업을 한 작품이고요. 피어나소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바램들이 어, 저기 있는 나뭇가지들처럼 조심스럽게 조용히 뭔가 일어났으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램들을 작업으로 담아본 것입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 세 작품은요, 앞전에 있던 블라썸 시리즈랑은 다른 색감들인데 굉장히 어둡고 좀 칙칙하고 침울한 색감이 다 많이 담겨 있어요.
어, 왜 사람들은 힘든 시기에 이별을 했을 때 이별 노래를 듣고 우울할 때 암울한 연주 음악을 듣듯이 이 그림 또한 제가 힘든 시기에 더욱더 어둡고 어, 암울한 그 색감들과 그 느낌을 더 표현하면서 그 속으로 더 좀 침잠해 들어가듯이 작업을 했던 작품들이에요. 어, 그러면서 더 깊은 내면으로 빠져들면서 어, 문제에 직면하려고 했던 음, 그런 작품들입니다. 지금은 가, 다시 또 제주도가 한 번 더 발칵 뒤집혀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 안 좋은 상황에 내가 나를 던져버리지 말고 나를 좀 잘 잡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지금 어찌 보면은 혼자 힘든 게 아니고 다 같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같이 힘을 내야 하는 시기인 것 같고, 코로나가 없어질 거라는 건 어찌 보면 이제는 공상처럼 여겨지긴 하지만 그럼에도 어, 이 작품들을 보시면서 계속적으로 나를 돌아보고 이 안 좋은 시기에 내 스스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돌아보는 시간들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네.